아니, 독서 노트를 쓰기 위해서 별도의 노트를 준비해야 하나요? <coughs> 음, 음. 독서 노트를 반드시 별도의 노트를 써야 하는 건 아닙니다. 독, 기존에 이 다른 독, 목적을 쓰지 않습니다. 다른 개인 노트 하는 독서 메모, 메모, 아이디어 메모, 감사일기, 글 구상 메모 등 다양한 내용을 모두 쓰고 있습니다. 독서 노트 별도의 노트 개인, 개인 노트에 독서 노트 두 권은 항상, 항상 가방에 가지고 넣어 가지고 다녀야 하잖아요. 가방도 무거워지고 항상 가지고 생겨나는 게 불편하죠. 그래서 저는 항상 노트에 독서 메모, 다른 정도의 모양을 같이 하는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. 독서 노트를 가-, <clears throat> 쓰기 좋은 노트를 추천해 주세요. 독서 노트 쓰기에 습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. 시중에 구입할 수 있는 어떤 노트를 사용해 주세요. 다음 노트를 구입할 때 신경 써주세요. 추천합니다. 사이즈 찾아보니까 책에 인쇄되어 있는 동남아의 세상에서 이보다 적으면 문장과 형태가 달라지고 노트가 적을 수 있는 양이 작아 불편합니다. 사이즈 노트 메모 분량만큼은 예보 충분히 해주면서 메모 십 분 문제를 사용하면 좋습니다. 인터넷 장애인들은 팔 간 지점을 지정이 듭니다. 매장을 보는 확인한지 확인한지 다음에 구입하세요. 몇 가지 정의 평소 기사집 소비감을 좋아하는 분도 있고 하체 정에 많은 피지에 사각거리면서 사가는 필감을 좋아하는 분도 있으니까 그냥 집 가서 즐겁니다. 여기 너무 있어요. 어느 편집하는 것은 점점 지점 붙임의 정도를 반드시 체크해보던 노트를 구입하세요. 세 번째로 책 한 권의 독서 노트에 다 정리해줬고 다 책을 넘어가도 되나요? 이 독서량의 즐거움을 한 번에 차근차근 묶으면 묶어서 읽게 한다면 의미가 얼마나 벗어나야 합니다. 읽고 싶은 책을 새로 만들어.
음, 그러면 지금 이 책을 그냥 독해하면 됩니다. 독서노트에도 이렇게 합니다. 이거 책을 독서노트에 정리하면 전책을 낭독할 수 있다면 독서노트 쓰기 의미가 너무 부담스러워집니다. 음, 뭐 그냥 손가락을 태택을 넘어가는 그래서 다음에 왜 사람들이 보여준다면 독서노트는 내가 언제 어떤 책을 읽었는지 보여주는 집에서 타임라인이 됩니다. 이는 문학 작품이 저자가 쓸 수 있나요? 음, 문학사 문장이나 이야기 흐름에서 적는 문장을 노트에 적습니다. 아무데나 문장만 써서 뭔가 적는 문장을 반복해 읽으면서 문맥을 쓴 책 해석을 해보고 그 내용을 적습니다. 이 작품을 읽으며 써서 생각, 제목, 독서노트 적고 남의 tab을 찾습니다. 작가 이색 무엇인지 생각해봅니다. 밑줄 쳐서 문장을 다시 읽어 문장, 등등의 상상이나 감정에 몰입합니다. 현실적 왜 그렇게 행복할 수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. 문학 작품을 읽으면 또 이해할 수 없으니까 밑줄치고 독서노트 분석 생각하고 그 뽑았을 때 문학 작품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번부터 도서관에서 생각이 적으라고 하는데 제 생각이 떠오르지 않습니다. 생각이 떠오르는 문제인식이 중요합니다. 머릿속에 질문, 질문 없이 책을 읽어도 생각이 잘 떠오르지 않아요. 해결 싶은 문제가 있을 때 생각이 떠오르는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. 이, 이 첫 번째 저자가 말한 핵심 내용, 핵심은 무엇인가? 현재 내 삶에서 해결하고 싶은 문제는 무엇인가? <clears throat> 나의 관심사와 연결할 수 있는 내용은 무엇인가? 현재 나의 삶을 어떻게 보고서 볼 수 있을까요? 책에서 내용, 보고서는 무엇인가요? 이건 핵심, 정보한테 생각이 만들어집니다. 제 우선 생각이 떠오르지 않는다, 좀, 않는다고 뭐가 습관이 떠올 때가 있을까요? 그렇게 세 문제 보는 게 재밌어 잘 소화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독서노트의 예시입니다. 독서노트에서는 정답을 시작한 문장에서 문제에 몇 가지 까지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독서노트 생각을 계속 쓰는 부분 밑을 시킵니다. 독서노트 쓰고 나서 쓰는 부분 시키는 강도 표시를 해주면 좋습니다.
이 문장을 적으면서 쓰는 생각을 메모하답니다. <clears throat> 현재 부분에 생각하면서 생각이 알아보기 쉽습니다. 스물째 최근에 그 할 일을 메모합니다. A T H I N I O N L T L T E L T C M으로 내가 행복 느끼는 건 목록 만들기를 메모해 두었네요. 네 번째는 독서노트의 그림 그리기입니다. 독서노트에 그림을 그리면 눈에 잘 띄고 기억에도 오래 남습니다. 책꽂이 표지에 작게 끄다 그렸습니다. 글쓰기의 최선은 독서노트입니다. 다섯 번째는 마스킹 테이프 꾸미기입니다. 음, 음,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면 단조로운 독서노트를 펼쳐줄 수 있습니다. 독서노트 쓰면서 바로 생각이 떠오르자면 옆에 충분히 남겨줍시다. 나중에 독서노트 다시 보면서 생각이 떠오르면 그때 메모하면 됩니다. 이 여섯 번째는 대출한 책 메모 독서하기입니다. 이 대출한 책에는 붙일 수 없이 책에 포스트잇 몇 장을 붙여두고 중요한 문장이 나올 때마다 옮겨 적습니다. 적었습니다. 아니면 포스트잇 독서 노트에 옮겨 붙이면 됩니다. 일곱 번째는 성장판 독서 모임 회원 독서 노트입니다.
이 독서 마인드맵 예시입니다. 첫 번째, 글 한 편을 마인드맵으로 요약합니다. 이 마인드맵을 처음 듣보는 분은 신문기사 책 속의 글 한 편만 골라서 마인드맵으로 요약하는 연습을 하면 좋습니다. 이 다음은 개인주의 선언에서 행복과 과학이라는 글을 요약한 마인드맵입니다. 이 글 한 편을 상세하게 정리하면 마인드맵 분량이 꽤 되죠. 이 맵을 좀 더 간략하게 바꾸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. 이렇게 짧은 건 하나를 요약하는 연습 먼저 해보고 익숙해지면 책을 요약하는 단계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 책 일부를 마인드맵으로 요약합니다. 이 독서 마인드맵을 만들 때 반드시 책 전체 내용을 다 요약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이 필요한 부분, 부분만 골라서 마인드맵으로 정리해도 됩니다. 다음에 예시들의 책의 일부 문장만 뽑아서 요약해도 좋습니다. 세 번째로 책 전체 마인드맵 요약입니다. 다음에 예시도 책 전체 내용 요약한 것입니다. 책 한 권을 전체 마인드맵으로 정리, 맨 처음 화면에 다 보이지 않을 정도 맵이 커지기도 합니다. 네 번째로 독서 모임 회원들의 마인드맵 사례입니다.
어. 마지막으로 마, 마지, 메모, 메모 독서법 오 단계입니다. 오 단계입니다. 일 단계는 책에 메모하기입니다. 첫 번째는 밑줄입니다. 증상을 살리면 중요한 분포합니다. 질문을 찾으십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책 쓰기입니다. 중요한 문장을 기억하고 싶은 문장을 필수합니다. 또 떠오르는 생각 개념을 적습니다. 독서는 다시 삼, 사, 삼, 삼, 점 작성하기입니다. 두 번째 키워드 뽑는 것입니다. 점점 수행에서 수행에서 목록 만드는 것입니다. 해결 기호를 반수하는 것입니다. 저는 그 글을 쓰는 것, 네 번째 단계 경험적 글을 쓰, 글 쓰는 것입니다. 질문 찬스입니다. 핵심 문장의 글을 쓰는, 대해서 읽어보고 그리는 것입니다. 다섯 단계는 독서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. 첫 번째는 북 구체적으로 읽는 습관 들입니다. 두 번째는 독서 모임에 참석, 참여, 참여를 합니다. 세 번째는 완벽하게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메모 독서는 누구나 쉽게 밑줄치기부터 시작, 시작을 하, 하, 해보시기 바랍니다. 바랍니다.